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네, 이제 할로윈 업데이트 마지막 주가 왔습니다. 4주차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여기 보시면 지킬 히드라, 그 다음에 목 없는 말, 이렇게 두 마리의 펫이 새롭게 나왔어요. 그럼 먼저 지킬 히드라를 볼까요? 이 지킬 히드라는 1000 로벅스. 이야, 후덜덜하네요. 꽤 비싼데 로벅스 펫입니다. 짠! 바로 요 친구고요. 1000 로벅스니까 네, 당연히 전설 등급이겠죠. 레전더리고요. 짠! 와, 덩치가 상당한데? 와, 덩치가 꽤 있고요. 그리고 머리가 이렇게 세 개가 달려있고 쪽에 요 한 친구만 혓바닥을 낼름 내밀고 있네요. 그리고 눈은 녹색의 네온으로 빛납니다. 근데 이 지킬 히드라가 모습이 바뀝니다. 이번에 나왔던 요 스케어베어도 낮과 밤의 모습이 바뀌었잖아요. 근데 이 지킬 히드라는 낮과 밤이 아니라 하루씩 번갈아 가면서 모습이 바뀐다고 해요. 그 하루는 입양에서의 하루를 말하고요. 그러면 요거 바뀌는 모습은 이따가 요 하루가 지났을 때 그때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입양의 히드라가 또 한 마리가 있잖아요. 요 초희귀 등급의 그냥 히드라인데 어떤 차이가 있나? 그냥 서 있을 때는 지킬 히드라가 좀 더 덩치가 크네요. 아니다, 많이 크네. 머리 크기 차이가 특히 많이 나네. 히드라 같은 경우는 몸이 길고 그 다음에 지킬 히드라는 전체적으로 좀 두꺼운 느낌이에요. 네, 아무래도 지킬 히드라가 등급도 높고 로벅스 펫이다 보니까 좀 더 훨씬 멋있는 것 같아요. 자, 타기 모션은 이렇게 미끌미끌 미끄러지면서 가는구나. 마치 스케이트 선수가 양발을 활용해서 스케이트를 타는 그런 느낌으로 부드럽게 밀면서 이동을 하고요. 날기 모션에서는 날개가 생기고요. 마찬가지로 부드럽게 쭉쭉 밀면서 날아가고 있습니다. 지킬 히드라는 좀 멋있으니까 얘 멋진 요런 날개, 이펙트가 있는 날개를 장착을 해주면 좀 더 멋짐이 폭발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과연 다음 날은 이 지킬 히드라가 어떤 모습일까요? 자, 밤이 됐는데요. 아직 모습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아침이 됐고요. 변신! 와, 변신하는 모습이 상당히 멋있네. 한 바퀴 돌면서 검은색의 이펙트가 터지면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순둥이 버전이네요. 아, 아까 전에는 몬스터 버전이었고 지금은 이제 순둥이 버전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지킬 히드라는 기존에 나왔던 변신 펫들처럼 낮과 밤에 변신하는 게 아니고 아침을 기준으로 해서 하루씩 번갈아 가면서 모습이 바뀌어요. <laughs> 하하, 이 순둥이 버전 되게 귀엽다. 지킬 히드라는 로벅스 펫이기도 한데 또 귀여운 모습을 또 갖추고 있어서 얘는 어느 정도 가치가 쭉 유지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 이 지킬 히드라 한번 네온을 만들어 볼게요. 자, 넷째까지 넣어줬습니다. 네온 지킬 히드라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자, 무슨 색깔 네온으로 빛날지 궁금한데, 오, 녹색의 네온으로 빛나네요. 와, 목과 가슴, 배가 전체가 이렇게 네온으로 빛나고요. 등의 골판이 또 이렇게 녹색으로 빛나요. 와, 이거 근데 요 다음날 됐을 때 이 몬스터 버전의 지킬 히드라 네온의 모습도 궁금하네요. 그러면 이따가 또 다시 하루가 지나면 그때 확인해 보기로 하고요. 그러면 트릭 모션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트릭 1번이고요.
크게 원을 한번 도는데 저기 가장 오른쪽에 있는 애가 상태가 좀 메롱인데? 이게 왜 이래? 가장 오른쪽에 있는 얘가 좀 약간 상태가 좀 이상합니다. <laughs> 자, 트릭 2번 한번 볼게요. 트릭 2번은 제자리에서 빙글빙글 돌고요. 네, 이제 잠시 후면은 요 지킬히드라가 몬스터 버전으로 변신을 할 텐데요. 자, 몬스터 버전의 지킬히드라 네온일 때는 과연 또 어떤 모습일까요? 자, 변신합니다. 변신! 아, 네온 색깔이 바뀌었다. 와. 자, 네온으로 빛나는 이 부위들은 똑같거든요. 근데 네온의 색깔이 바뀌었어요. 야, 요것도 좀 신박하네. 자, 원래는 녹색이었는데 이제는 주황색 네온으로 빛나요. 이렇게 네온 색깔이 바뀌는 변신 펫이 있었나요? 빵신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요거는 좀 새로운 것 같네요. 좋아, 입양 칭찬해. 하하하. 아, 그리고 혹시나 궁금해 하실까봐 자, 지금 보여드리는데 트릭 모션은 두 가지 버전 모두 똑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로 나온 펫인데 목 없는 말입니다. 목 없는 말은 87,000 캐디로 구매할 수 있고요. 등급은 울트라 레어 초희귀 등급이고요. 짠! 얼굴은 있지만 목이 없습니다. 그래서 목 없는 말이고 호박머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가슴에 되게 깜찍한 리본을 달고 있네요. 호박 리본 굉장히 깜찍하네요. 얘는 등급이 뭐 초희귀 등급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생김새가 그래도 이 비주얼이 나름 좀 개성이 있어서 그러고 보니까 요 눈이 또 네온으로 빛나네? 오, 얘 은근히 비주얼이 좀 살아있네. 얘 처음에 저는 히드라랑 같이 나왔을 때 정보를 모르고 봤을 때는 저는 얘가 전설인 줄 알았거든요. 그만큼 나름 인상적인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날개 모션에서는 이렇게 날개가 생깁니다. 그러면 목 없는 말도 한번 네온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까 지킬히드라가 상당히 멋있었는데 과연 요 목 없는 말도 멋지게 나올까요? 자, 네온입니다. 한번 볼게요. 자, 주황색으로 빛나고요. <laughs> 뭔가 약간 요상하다. 뭔가 분위기가 좀 이상하다. 머리의 뒷부분과 그 다음에 가슴의 리본, 그리고 안장의 요 벨트 부분들 주황색 네온으로 빛나는데요. 이렇게 줄무늬들이 네온으로 빛나니까 <laughs> 약간 무슨 선물 상자 느낌도 나고요. 재밌는 모습을 하고 있는 네온의 모습이고요. 자, 트릭 1번입니다. 트릭 1번은 <laughs> 아, 머리를 이렇게 굴리는구나. <laughs> 귀엽네 이거. 머리를 굴리면서 뭔가 묘기를 부리는 건데 얘가 목이 없다 보니까 그 목 없는 거를 잘 활용을 하네요. 트릭 2번도 볼게요. 자, 트릭 2번은 얼굴과 몸이 분리가 되면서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씩 돌면서 통통 튕기는 모습이네요. 얘가 서커스 출신인가? 트릭 모션이 상당히 유쾌합니다. <laughs> 아, 그리고 이번에 또 새롭게 나온 아이템, 장난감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그물대포입니다. 레전더리 등급이고요.
굉장히 거대한 몸집의 대포고, 와, 한번 발사해 볼게요. 뽕! 이렇게 그물을 발사합니다. 근데 이게 그물을 발사를 하면서 뭔가 유저들을 잡을 수 있거나 뭐 펫들을 잡을 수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네, 그런 기능은 제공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냥 이렇게 발사하는 모션만 있습니다. 네, 뭐 특별한 기능은 없지만 그래도 재미난 모션과 이펙트가 있는 그런 장난감이니까요. 우리 친구들 하나씩 구매해 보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신규 펫 두 마리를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이번에 나온 신규 펫들 마지막 주차라서 이번에는 별거 없겠거니 했는데 두 마리 모두 굉장히 귀엽고 멋진 펫들이라 이 할로윈 업데이트는 마지막까지도 실망을 시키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 주차에 이 할로윈 이벤트도 재밌게 즐기시고요. 다음 방송에서 만날게요. 빵빵!